안녕하세요. 컴퓨터 기초 및 활용 강사 선연숙입니다. 오늘은 컴퓨터 기초 다지기 네 번째 시간으로 음, 첫 번째로 컴, 음, 카카오톡을 요즘은 업무용이나 개인용으로 많이 사용하는데요. 음, 업무용으로 사용하시다 보면은 또는 내가 많은 양의 사진을 컴퓨터로 저장하거나 파일을 다운받으려면 컴퓨, 카, 모바일에서 피씨로 옮기는 과정이 거치지 않고 피씨로 바로 저장할 수 있게 피씨 버전을 다운로드 받아서 설치하는 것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인터넷 들어가셔서 네이버에서 우리는 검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에 카카오톡이라고 써서 검색을 하시면 첫 번째 사이트에 검색되는 홈페이지를 클릭해서 들어, 접속해 주시기 바랍니다. 들어가시면 카카오톡 홈페이지 상단에 보시면 다운로드라고 메뉴 중에 어, 우리 피씨 버전, 저번에 윈도우 버전이나 뭐 다른 모바일이나 맥이라는 운영체제들이 있는데 우리 피씨는 윈도우를 사용하기 때문에 윈도우를 클릭해서 윈도우 버전을 다운로드 받아, 받아서 어, 완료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신 다음에 어, 음, 내 폴더에 어디에 저장되어 있는지를 확인하시려면 내 피씨의 다운로드 폴더에 카카오톡 점 셋업이라는 음, 실행 파일이 있을 겁니다. 이 파일을 더블 클릭해서 실행하셔서 설치 과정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실행하실 때는 선택할 언어를 한국어로 선택하신 다음에 오케이를 눌러주시면 다음 단계로 이렇게 창이 바뀔 겁니다. 다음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카카오톡 설치되는 폴더는 자동으로 C 드라이브의 프로그램에 카카오톡 폴더 안에 카카오톡이라는 폴더가 생성이 되면서 그 위치에 프로그램이 설치가 되겠습니다. 다음 한번 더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 단계에 보시면 여기에 체크 항목이 있는데요. 음, 첫 번째는 카카오톡 바탕화면에 바로 가게 만들기, 그 다음에 빠른 실행 메뉴로 바로 가기 만들기. 빠른 실행은 저희가 컴퓨터 기초 다지기 첫 번째 시간에 배우셨을 거예요. 작업 표시줄 아래쪽에 등록해서 클릭 한 번만으로도 쉽게 실행이 가능하게 만드는 거고요. 시작 메뉴도 시작 버튼 눌렀을 때 위에 항목에 어, 등록이 되게 만드는 거고요. 다음을 시작 페이지로 설정하기. 어, 저 같은 경우는 네이버를 시작 페이지로 많이 쓰기 때문에 이 항목은 어, 체크를 안 했습니다. 어, 다음을 첫 시작 페이지 설정하기를 원하신 분들은 체크를 하시고요. 아니다 하신 분들은 체크를 해제하신 다음에 설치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정상적으로 설치가 압축 해제를 거쳐서 이 부분이 끝까지 다 설치가 완료가 되시면 마침이라고 어, 버튼이 생깁니다. 그래서 눌러주시면 설치가 완료가 되겠습니다. 설치가 완료되고 음, 카카오톡이 아까침에 바로 실행이 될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에 계정, 어, 이메일 주소나 전화번호 입력하시고 비밀번호 입력하시고 로그인을 하시면 됩니다. 어, 여기에 자동 로그인이 체크가 되어 있는 경우에는 어, 자, 음, 비밀번호를 입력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로그인이 완성하실 수 있, 있습니다. 로그인 가능합니다. 처음으로 카카오톡을 설치하실 때는 지금 설치하는 피씨가 어, 내가 쓰는, 자주 쓰는 내 컴퓨터라면 본인 컴퓨터로 인증을 받으시고요. 아니다, 내가 어디를 가서 급하게 카톡에 뭘 꺼집어내야 된다, 피씨에. 그럴 때 공공장소나 여러 사람이 같이 쓰거나 피씨방 등에서 접속하실 때는 일회용을 받으시면 됩니다. 어, 인증받기를 눌러주시면 핸드폰으로 카톡으로 인증번호가 오는데 그 번호를 입력해 주시는 로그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 피씨에서 어, 내 피씨, 집에서 내가 쓰는 피씨다 그러면은 내 피씨 인증을 받으시고, 아니다, 나는 다른 데 가서 요번 한 번만 이 컴퓨터에 로그인 할 거다 그러면 일회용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런 다음에 어, 계정이나 전화번호를 넣으시고 비밀번호, 인증번호 넣고 로그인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로그아웃을 하실 때는 어, 특히나 집에 있는 내 컴퓨터에선 상관이 없는데 공공장소나 피씨방에서는 로그아웃을 안 해놓고 나오시면 그 다음 사용자가 내 카카오톡 내용을 다 뒤져보거나 알 수 있겠죠. 그래서 꼭 로그아웃을 하고 나오셔야 됩니다. 로그아웃 하실 때는 카카오톡 맨 첫 번째 창에 보시면 이렇게 톱니바퀴 모양 설정 창이 있습니다. 클릭하시고 로그아웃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아까 로그인 하실 때 자동 로그인은 공공장소나 타 피씨에서는 체크 항목을 꼭 지우셔야 돼요. 네, 그래서 로그인, 로그아웃까지. 그 다음에 로그인 상태에서 아까 방금 전에 톱니바퀴 설정 탭에 가시면 여기 일반 탭이라고 있습니다. 일반.
음, 거기에서 내가 카카오톡 피씨 버전을 실행할 때 음, 설정 항목을 여기서 할 수 있는데요. 컴퓨터가 켜서 윈도우가 시작할 때 자동으로 카톡이 실행되게 이 항목이 체크가 되어 있으면 어, 컴퓨터 켤 때마다 자동으로 실행이 돼서 로그인하라고 뜹니다. 그 다음에 채팅 항목이라고 있습니다. 채팅 항목에 가서 보시면 음, 카톡의 대화 상자 창을 엑셀 스타일로 해놓는 스타일이 있습니다. 음, 이건 뭐냐면요. 음, 업무용으로 음, 회사에서 업무를 보시되 카톡창이 떠 있으면 어, 저 친구는 어, 업무는 안 하고 채팅만 하네? 카톡만 하네? 이런 이미지가 실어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카톡 창을 요걸로 변경해 놓으면 엑셀 창처럼 변경이 됩니다. 그래서 누가 봤을 때도 어, 저 엑셀 창이지, 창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지 카톡 창이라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요걸로 변경 가능합니다. 어, 이것은 뭐 집에서 사는, 쓰는 컴퓨터는 상관없겠지만 혹시나 업무용에서 회사에서 카톡을 피씨 버전으로 하실 때는 이 항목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보십시오. 이렇게 엑셀창처럼 카톡창이 이런 식으로 뜨니까, 어, 고요. 혹시나 이 창도 좀, 어, 옆에 사람이나 회사 직원들한테 보여주기 좀 그런다 하시면은 요 아래쪽에 투명 버튼 바 있죠. 이걸 내리면, 음, 창을 투명하게 안 보이지 않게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요. 음, 카톡의, 음, 계정이나 전화번호는 본인 거니까 잘 알 수 있겠지만, 어, 비밀번호를 이, 잊어먹고 기억이 안 날 때는 재설정하는 방법을 한번 제가 여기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음, 카톡을 설치하고 나서 계정 넣으시고 비밀번호 기억이 안 나죠? 그럼 화면 아래쪽에 보시면 비밀번호 재설정이라고 있습니다. 이걸 눌러주시면 피씨에서요. 음, 피씨에서 그럼 비밀번호를 재설정합니다 항목이 뜨고요. 여기에다가 전화번호나 이메일 주소를 넣으시면 됩니다. 그래 놓고 다음 눌러주시면 본인 인증 과정이 필요합니다. 어, 저희는 전화번호로 인증하겠습니다. 여기 항목을 선택할게요. 그래서 본인 전화번호 입력하시고 본인 전화번호에 문자가 옵니다. 어, 인증번호를 입력하시고 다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신 다음에 어, 어, 보안 강화를 위해서 추가 사용자 확인을 진행하는 단계가 나오는데요. 이 프로필이 나옵니다. 본인 거 찾아줬죠? 그럼 확인 눌러주시면 어, 추가 확인 과정이 이렇게 다섯 가지가, 다섯 문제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본인 카카오톡 친구의 프로필 사진을 음, 음, 스마트폰에서 찾아서 맞는 항목을 선택해서 하나, 둘, 셋 거치고요. 그 다음에 카카오톡에서 자기가 로그인했던 음, 프로그램이나 서비스가 이렇게 뜨더라고요. 그러면은 네, 로그인 한 적이 있습니다 하고 거치고 나시면 새로운 비밀번호를 입력하라고 나옵니다. 어, 총 여덟 자리로 지정해 주셔야 되고요. 영문, 숫자, 특수문자 포함입니다. 어, 그래서 한 번 입력하시고 또 한 번 입력하시고 똑같은 걸 두 번 입력하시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비밀번호 입력할 때 제대로 써지지 않고 이렇게 땡땡땡이나 별표로만 표시돼요. 근데 맞습니다. 음, 비밀번호 재설정하실 때 비밀번호는 표시가 안 되고 이렇게 점이나 별표로 인다는 거. 대신 위아래 일치해야 됩니다. 두 번 입력하는 거니까 완료 눌러주시면 음, 카카오톡 비밀번호 설정이 끝나게 되겠습니다.